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너네 말하면 쌤이 이름 적을 거야. 조용히 해. 알겠지? 자, 봐. 상, 이게 무슨 함자라고?
상자.
상자 함자야. 그래서 이게 상자 함자예요. 어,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했지, 쌤이. 조용히 해. 상자 함자고 이건 뭐냐면 수수자야. 그래서 우리 초등학교 때 요거 배운 적이 있어요. 여기 보세요. 초등학교 때 이런 거 배운 적 있죠?
아, 맞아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가 들어가면 어, 조용히 해. 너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네.
말하지 마.
네.
여기 봐. 이가 들어가서 삼을 더하면 얼마가 나오죠?
오요.
오가 나오죠? 그래서 이게 오가 나와요. 이렇게. 그죠?
네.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삼이 들어가면 몇이 나와? 육이 나오죠?
네.
사가 들어가면 뭐가 나와?
칠.
칠이 나오죠?
네.
맞죠? 이렇게 상자 안에 숫자가 들어가 있는 요런 애들을 우리가 함수라고 한다. 그런 얘기야. 함수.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함수라는 개념 자체가 뭐냐면 뭔가를 넣으면 뭔가가 튀어나올 때 뭐라고? 뭔가를 넣으면 뭐라고 했어, 쌤이? 뭔가가 튀어나오는 걸 우리가 함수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네.
그러니까 여기 봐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조용히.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에 있는 게 사실은 다 함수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에어컨이 있죠?
네.
에어컨을 누르면은 얘 꺼지지? 꺼지지? 근데 다시 이렇게 누르면은 켜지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봐봐. 뭔가를 입력을 하면 안에서는 어떻게 작동되는지는 모르지만 어떤 결과값이 나오는 거야. 이걸 함수라고 그래.
음.
그러면 이 함수는 그럼 모든 애들이 다 그냥 뭐, 뭐 누르면 뭐가 나오고 그냥 누르면 다 나오는 게 함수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맞아요.
근데 이 함수는 두 가지의 규칙이 있어. 이 규칙을 만족해야만 함수야. 뭐냐면 첫 번째 뭐냐면 자, 여기 들어가는 값을 우리가 x값이라고 얘기를 하고 나오는 값을 이걸 y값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네.
알겠죠? 요거를 우리가 x값들, 나중에 이제 고등과정 가서 배우지만 얘를 정의역이라고 얘기를 해요. 정의역.
정역.
얘네는 공역이라고 얘기를 해요. 공역.
정역.
공역.
네.
그리고 우리 함수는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Function.
Function이죠?
네.
그래서 function이야.
문제 받아주세요. 쌤한테 시키냐?
아, 너네 그 쓸데없는 쌤이 뭐 질문할 때만 말해. 그냥 뭐 혼잣말 이런 거 좀 하지 말라고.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 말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조용히.
네.
너네 이제 말할 때마다 쌤 여기 하나씩 적을 거야.
네.
너네 세 명 특히 여기 여기 세 명.
아우, 진짜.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애들을 우리가 x값들, 그리고 나오는 애들을 y값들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요게 요 함수를 우리가 영어로 function이라고 그래. 그래서 요걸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이걸 맨날 이렇게 상자 그려서 표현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함수에다가 이렇게 가로를 쳐. 그래서 여기에는 x값을 보통 쓰고 나오는 값은 여기다 써. 나오는 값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를 넣었더니, 그 얘기죠. 함수에다가 이를 넣었더니 오가 나왔다.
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함수에다 삼을 넣었더니 얼마가 나왔다?
육.
육이 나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네.
또 함수에다가 사를 넣었더니 칠이 나왔다. 그 얘기죠.
이해를
여기 더하기. 여기 봐, 여기. 그래서 얘네, 얘네들을 우리가 함수값이라고 얘기를 해. 함수값. 알겠죠?
네.
우리 애들은 함수값. 알겠죠?
네.
그러면, 자, 우리가 함수가, 여기 봐, 여기, 여기 봐. 못 때리면 안 돼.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laughs> 자, 여기 보세요. 집중해. 집중력이 중요해요. 집중력.
맞습니다.
자, 여기 봐. 잘 봐. 여기 봐. 알겠지? 보세요. 그러면, 모든 애들이 다 함수냐? 그건 아니야. 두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해야 돼. 뭐냐면, 요 들어가는 x값 있죠?
네.
x값이, x값에 대응되는, 대응되는. 그러니까 대응된다라는 말은 x값을 넣으면 무조건 y값이 뭔가가 나와야 돼. 알겠죠?
네.
근데 뭐야? x값에 대응되는 y값이 존재해야 된다고. 존재해야 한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x값을 넣으면 뭔가가 나와야 돼. 안 나오면 그건 함수가 아니야. 알겠죠?
네.
안 나오면 어떻게 된 거야?
아니요.
그건 고장난 거야. 저거 눌렀는데 뭐 아무런 반응이 없어. 그거 고장났죠? 그건 함수가 아니라고. 알겠죠?
네.
두 번째, x값에 대응되는 y의 값이 두 개 이상 존재하면 안 돼요.
한 개.
두 개 이상 존재하면 안 된다.
없으면요.
두 개 이상 없어도 안 되고 두 개 이상 나와도 안 된다는 얘기야.
한 개.
무조건 하나만 나와야 된다.
음, 일점.
알겠죠? 자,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자, 봐봐. 예를 들어서 x 이하의 소수 이렇게 나왔다라고 해봐.
네.
이게 x를 여기다 넣으면 y값이 나오는 건데 함수가 이제 이런 함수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러면 자, 한번 봐봐. x가 일이 들어가면 y는 뭐죠?
영이요. 없어요.
일 이하의 소수가 뭐야?
없어요.
자, 우리 제인이 한번 얘기해보자. 일 이하의 소수가 뭐죠?
소수가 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소수 알잖아, 우리 소수. 이, 삼, 오, 칠 이런 애.
영도 중요한 똑같아요.
어, 일 이하의 소수가 뭐야? 없잖아. 그럼 뭐야, 이거는? 이거 봐봐. 혜원이 봐봐. 일 넣으면은 소수가 나와야 되는데, 소수가 없으니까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와요.
안 나와, 나올 게 없잖아. 일 이하의 소수가 없는데 뭐가 나와?
그냥.
그죠? 그럼 이런 거는 y 값이 존재하진 않는다고.
음.
그럼 이건 함수가 아니야. 이런 건 함수가 아니라고.
하.
이해 가죠?
네.
또 마찬가지로, 자, x가 만약에 삼이라고 한번 해봐.
네.
삼을 넣으면 어떻게 되죠? 삼 이하의 소수는 뭐야?
이, 삼, 영, 이, 사.
이, 이, 삼이죠?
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 틀려? y가 이, 삼, 뭐야?
이사.
x를 하나 넣었는데 두 개가 나왔죠?
네.
그럼 안 돼요.
그러면 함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을 안 하면 그건 함수가 아닌 거야.
저건 뭐예요?
이건 함수 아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네.
알겠죠?
네.
알겠죠?
네.
그럼 이런 건 봐봐. y는 x 이하의 소수의 개수.
음!
이렇게 됐다고 해봐.
이야.
알겠죠?
네.
자, 우리 저기, 저기 뭐야.
동우 누나.
아니야. <laughs> 정우 누나는 재현이 내가 알아. 정희! 여기 봐봐. 세상에 연희하고 정희하고 맨날 헷갈려. 자, 보세요. 연희가 동생 이름 같은데 왜 여기가 연희지? 여기 봐. 어. 연희가 왠지 동생 이름 같지 않아?
그러게.
정희가, 동, 정희가 언니 같은데.
네.
자, 여기 보세요. X 이하의 소수의 개수야. 그럼 봐봐. X에 일을 넣어봐. 그럼 일 이하의 소수의 개수는 몇 개? 영 개. 영이 나오죠? Y 값이 영이 나오잖아, 지금. 그죠?
네.
영이라는 숫자가 나오잖아, 지금. 개수니까.
네.
그죠? 존재하지 않으니까 영 개 아니야. 그러니까 영이 나오는 거죠, 지금. 또, 자, 우리 저기 은비 한번 얘기해봐. X가 이면 어떻게 돼? 이 이하의 소수의 개수는 몇 개야? 한 개. 그래서 y는 일 나오죠?
와.
하나 넣으면 하나 나오죠?
네.
이건 함수인 거야. 삼이면 어떻게 되겠어? 자, 재현이 얘기해봐. 삼이면 어떻게 돼? y는 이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 넣으면 하나 나오죠? 그럼 이건 함수야.
음.
이거는 함수. 이거는 함수가 아니다.
누가 불러요?
그냥 함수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된다고 내가 얘기했지? 쌤이 질문할 때만 해.
네.
말하지 마. 조용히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질문하지 마. 가만히 있어.
진짜.
아니야, 아니야. 뭐, 뭔데?
X가 만약 영이면 어떡해요?
여기에서?
네.
그럼 영 이하의 소수의 개수는 몇 개야?
없어요.
없는 게 아니라 영 개죠. 개수니까. 영 개. 알겠어?
네.
영 개라고. X가 영이면은 개수니까 영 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그러니까 한 개는 한 개가 나오죠?
네. 네.
그럼 이거는 함수인 거야.
음.
이해 가니? 네. 어, 하나 넣으면 하나가 나온다? 그럼 함수라고. 알겠죠? 네. 이해 가죠? 네. 자, 그럼, 아, 이거는 문제는 근데, 원래 이거 시험 봐야 되는 거잖아, 원래, 그치? 네. 이거 원래 시험 보지 않았었어? 그럼 한번, 그냥, 그냥 한번 보자.
저 그냥 백육십오 문제 풀죠.
자, 일 번 문제 한번 보세요. 한번. 이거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자, 일 번 봐봐. 일 번에 일 번 보세요. 자, 다음에, 다음 중 y가 x의 함수인 것은 이렇게 나왔죠? 그럼 봐봐. 일 번 봐봐. 자, 지혜 한번 얘기해봐. x의 삼의 배수에서 일을 뺀 수가 y래. 이거 함수야, 아니야? 함수죠? 일 들어가면 어떻게 돼? 일에다가 세 배 한 다음에 일을 빼면 얼마가 돼? 이 나오잖아. 하나 나오죠? 두 개 나오는 거 없잖아. 하나 들어가면 하나 나오죠? 그러니까 이건 뭐야? 함수 맞죠?
예.
일 번 체크.
이 번도 봐봐. 이 번도 봐봐. 자연수 x와 서로 소인수 y. 어떻게 돼?
서로
자, 봐봐. Y는 자연수 x의 서로 소인수래.
잘하기.
자연수 x의 서로소. 서로소인수가 y야. 그럼 예를 들어서 이가 들어갔다고 쳐봐. 이가.
네.
그럼 y는 뭐가 되죠?
삼, 오.
그쵸? 삼, 일, 삼, 오, 칠 다 되죠? 그러니까 이가 들어가면 y는 일도 되고 삼도 되고 오도 되고 칠도 되고 여러 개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건 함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라고.
이십삼 도 돼요.
알겠죠?
네.
자, 삼 번도 한번 보세요. 자연수 x의 약수 y. 이건 어떻게 돼?
안 되죠?
왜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삼이 들어가면 약수 몇 개야?
두 개.
두 개요.
뭐가 나와?
일, 삼.
일, 삼 두 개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y는 x의 약수란 말이야. 이거란 얘기거든? 문제를 읽어보면. 그럼 여기에 삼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y는?
일, 삼.
일, 삼 두 개가 나오죠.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럼 이거 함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자, 혜원이 한번 얘기해봐. 자, 사 번 한번 보세요. 자연수 x보다 작은 자연수 y. 이건 함수일까, 아닐까?
네. 자연수 X보다 사 번이요.
거기 사 번을 읽어, 네가.
자연수 X보다 작은 자연수 Y.
일 번, 사 번. 어, 함수야, 아니야? 왜 아니죠? 예를 들면?
어, 잠깐만요.
와, 뛰었다. 와.
조용히 하라고. 너 말을 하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왜 추임새를 넣고
친구를 비난해주는
아니, 함수가 아니에요.
그래. 어, 왜 그러니까. 왜 아니냐고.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왜 아니냐고. 그걸 물어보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삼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삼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이, 일.
삼보다 작은 자연수가 일, 이 두 개가 나오죠? 그러니까 함수가 아니죠? 그렇게 설명하면 된다고. 알겠죠?
음.
자, 오 번 보세요. 절대값이 x인수 y. 자, 절대값이, 자, 우리 치수 한번 얘기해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절대값이, 조용히 해. 말하지 마, 조용히 해. 절대값이, 자, 보세요. 절대값이 x인수 y야. 이 소리예요. 절대값이 x다. 그 소리야, 지금 말뜻이. 알겠죠? 그럼 이거 함수일까, 아닐까?
왜 아니죠? 자, x에 일이 들어가 봐. 그럼 y는 뭐가 될 수 있어? 마이너스 일이랑 일, 두 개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는 함수야, 아니야?
아니죠.
아니라고. 이해 가죠?
네.
어, 그래서 이렇게 함수의 그 y 값이 두 개에서 나오면 함수가 아니에요?
가볼래, 네.
알겠니? 그래서 이따가 이거 해봐.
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
네, 네.
어떻게 구분하는지 알겠죠? 그래서 구분해보고,
네.
이거까지 풀어요.
자, 잠깐만 조용해봐.
백육십오 번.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너네 이제 문제 풀다 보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일 때 에프 마이너스 삼의 값을 구해라 이런 거 나와. 알겠죠? 이거 나와요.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대입을 해요.
어, 마이, 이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함수 값이 얼마니? 그거 물어보는 거야. 뭐라고? 자, 우리 혜원이 쌤 뭐라고 그랬어? x에다 몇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나오는 y 값이 얼마니? 그거 물어보는 거라고. 두 개. 마이너스 삼 여기 넣으면 얼마가 되겠어? 어. 육이죠? 거기 일 더하면 칠이잖아. 그래서 칠이 나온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세븐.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네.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 일차 함수. 자, 우리 일차 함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할게요. 자, 일차 함수는 어떤 꼴로 생긴 함수를 우리가 일차 함수라고 하냐면, y는, 자, 여기 봐, 여기, 여기 봐. 여기 봐. y는 ax 플러스 b, 이런 꼴로 x에 관한 일차식이 나와 있는 함수를 우리가 일차 함수라고 얘기를 해. 알겠죠? 자, 혜원이 왜? 뭐 때문에 그래? 여기 봐, 그럼 혜원이 봐. 그럼 이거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몇 차 함수야?
이 차.
조용, 너, 너한테 질문하는 거야. 너한테 질문해. 뭐야, 이게? 목소리가 똑같아. 말하지 말라고 좀.
네.
저, 저, 다른 사람한테 물어봤잖아.
너무 답답해서 제가.
에이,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나쁜 뜻이야. 이거 봐, 조용히 봐. 너네 그거 있어. 그, 저기 뭐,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올라가면은 애들이 점점 나대지 않고 <laughs> 조용해지죠? 조용해지죠?
네.
우리 저기 막, 너네 같은 학년인가? 우리 은